안녕하세요. 부동산비타민 부비TV 미소입니다. 오늘은 정말 살고 싶은 아파트 매물을 소개합니다. 부산 지하철 1호선 명륜역 초역세권 위치하는 쌍용예가 아파트 32평 급매물을 소개합니다. 명륜역뿐만 아니라 동래역도 걸어서 10분 이내로 이용 가능한 최강의 초역세권 아파트로 롯데백화점 동래점과 롯데마트, 대동병원, 광혜병원 등 3분 이내 거리에 생활 인프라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2007년 준공한 269세대 규모의 아파트로 평지에 위치하여 최상의 입지 조건의 주거지입니다. 내부 보시면 수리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할 정도로 아주 깨끗한데요. 거실과 안방 모습입니다. 별다른 수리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하며 동래구 명륜동의 명품학군과 교육환경을 다른 곳과 확실히 차별화된 지역입니다. 32평형 아파트 매물 꼭 한번 검토해보세요.